반갑습니다. 세상의 모든 고양이 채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어, 고양이와 강아지 영양제 먹는 방법을 자세히 한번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 예로다가 열여덟 살 먹, 열여덟 살 강아지 뽕끼가 먹는 영양제라는 어떤 제목으로 한번 알아보는데요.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고양이 강아지가 영양제, 보조제 먹을 때 편안하게 먹어야 됩니다. 많은 가지수를 억지로 먹는 것보다는 고양이 강아지가 먹기 좋게 편안하게 해주고 먹는데 스트레스가 없어야 됩니다. 어, 집사가 욕심이 생겨갖고 이것저것 막 주워 먹이려다가 강아지나 고양이가 스트레스 받을 수 있으니까 먹을 수 있는 선에서 적절히 타협해갖고 적절한 보조제를 먹이시면 됩니다. 오늘 먹이는 방법은 우리는 한꺼번에 먹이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조제에 따라서, 어, 시간차를 둘 수도 있는 경우가 있고 또 같이 먹이는데 효과가 있는 보조제가 있는데, 음, 뭐 여러 번 나눠 먹이게 되면은 좋을 수도 있지만 또 강아지 고양이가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하루에 한 번에 섞어갖고 비벼서 먹는 오늘은 비빔밥 형식의 보조제 형태입니다. 세 번째 정도 이번, 어, 그러니까 뽕끼가 먹는 보조제 아마 이번이 세 번째 정도 시간인데요. 그때그때마다 조금씩 달라지니까 옛날 것도 찾아서 보시고 도움을 받으시면 될 겁니다. 그리고 자세한 사항은 네이버 카페 세상의 모든 고양이 그리고 세모고 블로그에 올라와 있으니까 각 영양제 보조제 상세한 사항은 참고하시면 됩니다. 일단 뽕끼는, 어, 뽕끼에 대한 열여덟 살 강아지 뽕끼에 대한 정보를 드린다면은 암컷이고 중성화되어 있습니다. 새끼는 한두 번 난 적이 있고요. 그 후 중성화되어 있고요. 음, 강아지들 대부분 그랬듯이 나이가 들면은 그 쿠싱 증후군이 많이 걸리는데 역시 뽕끼도 일곱, 여덟 살 정도, 그러니까 한 열 살 정도 때부터 쿠싱 증후군으로다가 한 칠, 팔 년 고생했기 때문에 저희는 일단 약으로다가는 어, 요게 베토릴이라는 겁니다. 프로, 베토를 저희는 영국 바이오펫에서 직구해서 먹이고 있고요. 매일 조금씩 먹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다 조절해주고 있고 그 외에는 각 보조제로다가 간, 심장, 신장, 당뇨, 췌장 등을 보조해서 받쳐주고 있습니다. 쿠싱 증후군은, 음, 그 스테로이드가 호르몬에 대한 영향 때문에 각 장기를 그 미세하게 매일매일 미세하게 조금씩 망가뜨리기 때문에 다양한 보조제로다가 보-, 그 보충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먹는 거는, 음, 먹는 거는 메인은 소고기인데 홍두깨살, 호주산 홍두깨살 지방 적은 거를 갈아가지고 요걸 매일 먹습니다. 어, 다른 영상에서 아마 그 캔이라든지 사료를 먹이는데 이제 맛이, 그러니까 입맛이 없어져 가지고는 이 고기 아니면 안 먹습니다. 그래서 고기를 갈아 가지고서 매일 삶아주는데요. 그러니까 지금 제일 문제되는 것 중에 하나는 또 신장이 나빠서 이렇게 고기를 먹이면 안 되지만은 제일 중요한 거는, 어, 하루라도 맛있는 거 먹고 죽는 게 우리는 그 모토기 때문에 맛, 맛있는 거 주는 게 뭐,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떤 그 댓글 단 걸 보니까 뭐 아무거나 먹인다는 식으로 다 댓글 달았다는데 우리는 지금 고양이 사료도 먹이고 홍두깨살도 먹이고 있고요. 간식으로다가는 고구마를 하루에 하나씩 먹입니다. 그리고 칼슘을 섭취해주기 위해서는 어, 사람용, 요거 사람용 치즈죠. 치즈를 매일 하루에 한 개씩 먹이고 있습니다. 강아지 몸무게는 삼 킬로그램 초반인데 아주 작아졌기 때문에 많이 못 먹이기 때문에 여러 번 나눠 먹이고요. 핵심으로 다 먹이는 거는 저녁에 홍두깨살 먹이는 게, 그래서 이렇게 준비해 놨습니다. 잘 꾸며갖고 먹이고요. 이빨이 거의 없기 때문에 다져가지고 먹이고 있습니다. 고기는 그 달콩이 집사가 롯데마트에서 갈아다가 제공해주고 있어갖고 저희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먹이. 오늘 먹이는 거는 그냥 비빔밥 형식으로 이것저것 다 갈아 먹인다는 거 보여드리기 때문에 보시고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언제 먹여야 되냐, 뭘 같이 먹여야 되냐 여러 번 질문이 있는데 이 내용을 보시고 참고하시면 되고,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거 옵티 엠에스엠, 자로에서 나온 옵티 엠에스엠이고요. 저희는 보통 이런 거 일 그램짜리 숟갈, 뽕끼한테는 한 숟갈 정도를 먹여줍니다. 좀 많은 양일 수도 있지만 기운 내고 해독이 되고 힘내고 에너지 보충, 간에도 좋기 때문에 먹여주고 있습니다. 옵티 엠에스엠은 어떤 걸 사셔도 되고 저희는 파우더 형식을 사고 있습니다. 이유는 많은 고양이 강아지한테 먹이기 좋고요. 변질도 안 되고 부작용이 적기 때문에 엠에스엠 먹이지만은 파우더 형식이 가장 저렴합니다. 보조제는 보조제 약값보다는 그 캡슐 값이 더 비싸기 때문에 그 다묘집사나 많이 먹이실 분들은 그 파우더 형식을 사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요거 아, 아르기닌인데 아미노산입니다. 혈관을 좀 늘려주고 신장을 좋게 하고 심장을 좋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아르기닌을 먹이고 있습니다. 어, 사람들 아르기닌은 그 심장 좋게 해주고 다양한 건강 또 호르몬제 좋은데요. 저희도 요걸 한 숟갈 먹이고, 아르기닌을 효과를 먹이려면은 요거는 단독 급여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 흡수, 흡수율에는 아르기닌은 공복시에 단독 급여가 좋지만은 강아지한테는 지금 그게 힘들기 때문에 밥에다 같이 섞어주고 있습니다. 아르기닌 역시 파우더 형식이고요. 운동하시는 분들은, 남자들 운동하시고 헬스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많이 먹어서 잘 아실 거고요. 여자분들도 요거 먹으시면은 심장에 좋고 신장에도 좋습니다. 단 주의할 거는 고양이가 허피스가 있을 경우에는 요거 먹이면 안 됩니다. 그리고 아르기닌이기 때문에 부작용은 원래 없습니다. 원칙적으로. 강아지는 괜찮은데 고양이는 특히 수컷, 아니 저기 허피스 걸린 고양이는 요거 먹이시면은 허피스 터져가지고 엄청 고생하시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 영양제 중에 가장 핵심 영양제인 비타민 B complex를 한 십분의 일 캡슐 먹입니다. 약간 오래돼서 이게 지금 약간 변색이 돼가지고 새로 신청해야 되는데 없기 때문에 일단 십분의 일 정도 저희가 먹이고요. 살짝 변색이 된 게라서 더, 더 한 두, 두 달 정도 되니까 변색이 됩니다. 십분의 일 캡슐 먹입니다. 보통 고양이 강아지 오분의 일에서 이십분의 일 정도 먹이시면 됩니다. 지금 제공하는 기본은 오 킬로그램 정도 되는 소형견 고양이나 강아지 기준으로 했기 때문에 참고하셔서 본인의 강아지가 삼십 킬로그램이라면 곱하기 삼, 뭐 삼을 넣는다든지 사 한다든지 하시고 아프면은 또 거기서 더 곱하시면 됩니다. 음, 그리고 요거 우루사 백 밀리리터짜리 정이고 삼백 개 들어있는 거 삼만 삼천 원 주고 샀습니다. 처방전 없이 샀습니다. 삼만 삼천 원. 팁 드렸으니까 처방전 필요하게 요구하는 병, 약국도 있고 그냥 받는 약국도 있고 비싸게 받는 약국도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요거를, 어, 커팅 가위로다 절반 정도 잘라갖고 손, 물론 손으로 부러뜨려도 됩니다. 백 밀리리터 하루에 한 번 먹입니다. 반개 쪼개서 아침 저녁을 먹이셔도 오십 밀리리터씩 먹이셔도 되고 백 밀리리터 하나 먹이셔도 됩니다. 보통 그냥 그 유지용으로 한 사분의 일 정도 먹여도 되지만 저희는 강아지의 간을 좋게 위해서 백 밀리리터 정도 먹이고 있습니다. 역시 심장에도 좋고 간에도 좋은 아미노산 일종인 요거 사람용 타우린입니다. 사람용 타우린이고 파우더 형식이고요. 요것도 한 숟갈. 알맥스에서 나온 타우린인데 사람용인데 요거는 그 운동하시는 분들이 먹습니다. 그리고 대포장이라서 아주 경제적이고요. 고양이한테도 또 여기 먹이고 있고 고양이 비타민인 타우린을 지금 먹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 한 컷 넣었습니다. 어, 그리고 뭘 또 먹여야 되냐면은 이노시톨. 이건 먹여도 되고 안 먹여도 되는데 간에도 좋고 당뇨에도 좋고 혈당도 잡아주고 뇌에도 좋고 칼슘 흡수를 도와줘서 뼈를 튼튼하게도 해줍니다. 이노시톨, 암 환자에도 먹는 거죠. 요거는 암 종양이 있을 때도 먹고, 요것도, 어, 이렇게 보시면은 캡슐 형태도 있지만 저희는 파우더 형식이고 이 레이크 에베뉴 게 가장 저렴하고 좋습니다. 그래서 양 많고 싼 거로다가 레이크 에베뉴 거 브랜드도 괜찮아서 이노시톨 파우더, 비타민 B 이게 팔인가 그러죠 아마 비타민 비 팔이라고 이렇게 돼 있으니까 돼 있고요. 음, 그리고 또 뭘 먹냐면 관절이 나쁘기 때문에 관절 영양제 중에서 제일 먼저 추천하는 게 요거 캘리포니아 골드 뉴트리셔널 관절 영양제 요걸 추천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한 삼분의 일 캡슐이나 반 캡슐 정도 먹으시면 됩니다. 캡슐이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삼분의 일 캡슐이나 반 캡슐 정도 먹으시면 되고 맛이 쓰지 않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요거 삼분의 일이나 반 캡슐 정도씩 먹이면 되고요. 사람은 한두 캡슐 정도 먹이고, 그리고 저희가 어, 락토페린도 하루에 한 캡슐씩 먹이고 있습니다. 고양이 강아지 락토페린 먹이면 좋고 기운나고 에너지 높, 높여주죠. 그래서 락토페린은 보관은 냉장고에 하시면 좋고요. 하루에 한 캡슐씩 먹이면 좋습니다. 그래서 나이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 면역을 올려줘야 돼서 면역용으로다가는 락토페린을 선택했습니다. 물론 이런 거 베타시토스테롤도 먹일 수도 상관없고요. 락토페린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특히 주의해야 될 거는 나이가 들면 소화 흡수가 안 되고 이렇게 먹다 보면 체하고 자빠질 수가 있으니까 괜히 얹혀갖고 고생하기 때문에 저희는 꼭, 어, 소화제를 하나씩 먹입니다. 엔제이 메디카 거 다이제스트 골드 가장 비싼 건데 이거 먹으셔도 되고 다른 소화제 먹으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사람들 거, 어, 뭐 베스타제 같은 거, 훼스탈 같은 거 먹으셔도 됩니다. 어떤 거 먹으셔도 상관없으니까 요거를 매 끼마다 뭐 삼분의 일 캡슐이나 반 캡슐씩 먹여도 되고 저희는 그냥 한 번에 한 방에 다 먹입니다. 한 캡슐. 엔제이 메디카 거 그냥 한 캡슐 한 방에 다 먹이고 있고요. 하루에. 소화 안 되기 때문에 나이 든 고양이 강아지들은 이런 거 이렇게 식사 때마다 같이 섞어주면 아주 좋고 췌장염 치료에도 좋습니다. 엔제이 메디카 골드 거 구십 캡슐 들은 게 삼만 얼마인데 이십 퍼센트에다가 이것저것 세일해서 삼, 사십 퍼센트 세일 받았습니다. 그래서 페이코 결제, 뽀뽀네 쉼터 할인 코드 다 넣으시면 한 삼십 퍼센트까지 할인이 됩니다. 간이 나쁘다고 해갖고 말씀드렸죠. 어, 간 보조 중에, 중에 가장 좋은 거, 그러니까 밀크티슬인데 밀크티슬 중에서도 좀 좋은 게 시실린입니다. 그 사람용으로는 레가논이라고 의약품 나와 있으니까 레가논 먹으셔도 되고요. 시실린 먹으셔도 되고, 또는 조금 더 좋은 거는 실리포스라고 소원 리서치에서 나온 실리포스가 있습니다. 다 밀크티슬을 좀 좋게 만든 거기 때문에 흡수, 흡수율이 좋습니다. 캡슐은 상당히 작아갖고 한, 이게 한 이백 밀리리터, 이백오십 밀리리터 캡슐이라서 되고 색깔도 그냥 똑같은 브라운입니다. 역시 한 캡슐 집어넣겠습니다. 항산화제이고 암치료도 좋고 간 치료에는 무조건 써야 되는 시실린을 저희는 매일 하나, 하나씩 먹습니다. 시실린, 그러니까 시실린이 없으면은 실리마린 먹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요거는 실리마린이 밀크티슬이라는데 실리마린인데 요거 먹으셔도 상관없고요. 단지 좋은 점은 시실린이 훨씬 더 효과가 좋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음, 이 정도면 됐고, 그리고 어, 요즘은 이 낙, 엔에이씨라고 해서 N-아세틸시스테인 낙을 저희가 조금씩 먹이고 있습니다. 요게 약간 산패라고 하나요? 약간 변질이 쉽기 때문에 저희는 요거 이렇게 정제용으로 사가지고 커팅 가위로 잘라갖고 한 백 밀리리터 정도씩 먹이고 있습니다.
항산화제이고 폐에도 좋고 어, 특히 간에 좋습니다. 이게 간에 좋은 그 글루타치온의 전구물질이기 때문에 요거 먹이고 있고요. 좀 잘라가지고 저희가 한 백 밀리리터 정도씩 먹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고양이도 먹고 더 남은 건 내가 먹으면 되고, 어, 이 정도면 되고요. 어, 그리고 참고로 간에 좋은 거 가장 좋다는 거 사멘, 사멘인데요. 요거는 어, 아까 먹였습니다. 고구마에다 먹여, 먹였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다 안 섞고요. 사메는 참고로 보여드리는 겁니다. 요거는 이미 고구마에다가 먹었습니다. 고구마에다가 뭐 같이 주던지 요거 치즈에다 같이 섞어서 줍니다. 요거는 깨서 줍니다. 그냥 먹으면은 알이 크니까 절구에다 깨갖고 줍니다. 사메는 같이 먹었고, 저희가 또 먹인다면은 어, 치매가 있기 때문에 치매 예방을 위해서 먹이는 거, 치매 치료를 위해서 먹이는 건 코코넛 오일, 그리고 이거는 어, 엠씨티 오일과 같이 그 단쇄 중쇄 지방산이기 때문에 에너지를 내줍니다. 즉각적으로 에너지를 내주고 췌장에 부담이 적기 때문에 저희가 코코넛 오일을 소량 넣, 한 티스푼 정도 매일 먹입니다. 치매의 치료 예방과 뇌에 좋고, 그러니까 힘을 내주기 위해서, 기운이 없으니까 힘을 내주라고 먹입니다. 코코넛 오일은 국산이고, 그냥 아니, 국산이 아니라 국내에서 산 겁니다. 제일 싼 거 사갖고, 대신 제일 싼 거라고 무조건 싼 건 아니고 어, 엑스트라 버진만 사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가격 비교해서 제일 싸신 거 국내 네이버 같은 데서 쇼핑몰 검색하셔서 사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제일 중심적으로 그 신경 쓰는 게 심장입니다. 심장이 좋아야지 신장도 좋고, 지금 심장이 나쁘기 때문에 심장도 나쁘고 신장도 다 나쁘기 때문에 심, 하트, 심장을 좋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신경 쓰는 게 심장이고요. 물론 간이 작살나갖고 그 용궁에 같아서 죽을 뻔했지만은 심장이 제일 좋은 거 심장 비타민이랑 코엔자임 큐텐, 코엔자임 큐텐 중에서 활성형 유비퀴놀이고 백 밀리리터짜리입니다. 저희는 요거를 매일 하루 하나를 먹습니다. 어, 아까 참 삼 회에서 설명드렸는데 삼 회는, 삼 회도 저희가 매일 하루 하나, 이백 밀리리터짜리 매일 하루 하나를 먹습니다. 어, 좀 간이 나빠지는 경우는 하루 하나 먹고요. 그냥 평균적으로 하루에 반 알이나 이틀 하나 정도 먹이시면 되고요. 저희는 그냥 심장에 아까 간 좋아지라고 그냥 이틀 하나 정도 먹다가 지금 하루에 하나씩 먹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용량 같은 거 다 참고하시고, 유비퀴놀 백 밀리리터짜리 양 많지만은 우리는 하루 하나씩 먹입니다. 요거는 끝을 잘라가지고 끝을 잘라가지고 쭉 짜줍니다.
어, 유비퀴놀은 다 연질 캡슐에 들어있어요. 그리고 다른 코엔자임 큐텐은 가루형으로 되어 있지만 유비퀴놀은 흡수율 때문에 지용성이라서 어, 이렇게 연질로 되어 있고 밥이랑 같이 먹고 기름이랑 같이 먹으면 아주 흡수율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우루사가 들어있기 때문에도 아주 더 흡수율이 좋고 코코넛 오일까지 들어있어서 흡수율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역시 심장이 좋은 거 오메가쓰리 육백구십짜리인데 이 육백구십은 두 알 먹었을 때 육백구십이라는 거기 때문에 저희는 한 알을 먹습니다. 하루 하나씩. 그러면 삼백사십 밀리리터를 먹기 때문에 그냥 평균적으로 조금 약간 중고함량 정도 됩니다. 그래서 고양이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은 요것도 끝에 주둥이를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고요. 알이 되게 커서 한 이백 밀리리터 정도 됩니다. 여기 크기가요. 그래서 끝을 좀 잘라주시고 쭉 짜주시면 됩니다. 저희는 하루에 한 알 정도, 그러니까 보통 고양이 강아지 이거 하루에 한 알이나 이틀 한 알 정도 먹이시면 되고요. 치료 목적이라면은 두세 알 정도 더 먹이셔야 되고, 함량 높은 것들, 그러니까 육백구십짜리 말고 천이백짜리 먹이시면 됩니다. 치료 목적으로다가. 저희는 하루에 한 알 정도 삼백사십을 먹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까르니틴이라고 심장에 좋은 거, 그 헤파 어쩌고저쩌고 하는 약들, 고양이 강아지 심장약은 다 이 까르니틴이 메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요거 한 알 정도만 먹이셔도 됩니다. 근데 요게 하나 흠이 이게 맛이 팍 쉬어가지고 잘 먹여야지, 안 그러면은 이거, 이거 넣었다가는 또 다 다른 것까지 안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음, 맛이 상당히 십니다. 그러니까 까르니틴 같은 것도 조심해서 넣으셔야 됩니다. 요거는 씌워가지고 잘 넣으셔, 잘 섞어 넣으셔야 돼요. 심장에는 상당히 좋은 거고요. 음, 그리고 요거 호손베리거든요. 호손베리 중에서도 조금 더 좋은 호손베리입니다. 요 호손베리도 괜찮고요. 요건 가루 형태로, 캡슐에 들어있는 가루 형태고요. 그래서 캡슐에 있는 가루 형태를 오분의 일 캡슐씩 주시면 되고, 어, 얘는 강아지한테만 특별히 먹이는 건데 조금 더 좋다고 그러는데 모르겠어요. 그건 모르겠고 그냥 후기가 그렇더라고요. 이렇게 태-, 태-, 태블릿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매일 하나씩 먹습니다. 사람이 한 두 알에서 네 알 먹고요. 강아지 고양이는 하루에 한 개 정도, 반 개에서 한 두 개 정도 먹이면 됩니다. 심장이 아주 안 좋으면 한 두 개 정도씩 먹이시고요. 저희는 심장이 안 좋으니까 하루에 한 개 정도 이렇게 잘, 잘라서 먹입니다. 커팅 가위로 다 잘라갖고 쏙 넣어줍니다. 호손베리가 이렇게, 이렇게 나온 것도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테이블 형태로 나온 거 하트케어라고 돼 있고, 자세히 보면 호손베리고, 여기 상당히 좋다고 그러는데, 그리고 요건 또 유럽, 유럽 그 기준으로 만든 호손베리, 캘리포니아 골든 뉴트리션에서 나온 유럽 기준이기 때문에 이것도 상당히 성분 좋습니다. 이 정도 먹이면 되고, 어, 그리고 빌베리가 있는데 이 빌베리는 따로 먹입니다. 요거 같이 섞어 놓으면 이것까지 안 먹었기 때문에 빌베리는 항산화 중에 왕이죠. 눈이 나빠서 지금 거의 앞을 못 보기 때문에 요거 한 캡슐씩 먹습니다. 사십 밀리리터짜리고 내추럴 팩터스에 나온 빌베리를 저희가 하루에 한 캡슐씩 먹이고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같이 섞으면은 음, 이걸 다, 이것까지 다 안 먹어버릴 수가 있어서 따로 먹, 따로 먹인다든지 이렇게 치즈에 섞어줍니다. 이 정도 되면은 기본적인 건 다 보여드린 것 같은데, 음, 그리고 자, 이것만 더 주지 않고 요거 보시면은 고양이, 고양이 거 보이시죠? 요거를 섞어줍니다. 개밥에 지금 고양이 거 섞어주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개거, 개사료, 개캔 같은 거 절대로 안 먹기 때문에 고기만 주기가 뭐해갖고 고양이 사료를 먹습니다. 우리 꽁끼는 고양이 사료를 아주 좋아하기 때문에 자기가 먹고 싶은 거 주는 거지. 그래서 이 정도 섞어줍니다. 고양이 사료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분들은 요건 잘 참, 따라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잘 판단하셔 하시고요. 어차피 고양이 사료를 조금 섞었습니다. 인도 세븐 노령묘 사료인데 어쩔 수 없이 섞어줍니다. 개사료, 개사료는 지금 고양이가 먹고 지금 거꾸로 하고 있거든요. 원래 요거 시, 강아지용, 강아지용 레날 사료를 사는데 이거는 죽었다 깨어나도 안 먹습니다. 그래서 강아지가, 그래서 근데 또 고양이 거는 귀신같이 먹고 좋아하기 때문에 하루를 살더라도 원하는 거 먹고 그냥 편하게 죽으라고 저희는 먹고 싶은 걸 먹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섞어주고, 그리고 닭고기 삶은 거를 잘 으깨 갖고 고명으로다가 많이는 안 주고 그냥 엄지손가락만큼 섞어줍니다. 고명으로다가 닭고기 삶은 것도 뭐 좋은 거, 원하는 거 먹, 먹고 하루를 살더라도 자기가 좋은 거 먹게 하는 게 우리는 목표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보여드리는 목적은 한꺼번에 다 섞어서 그냥 편하게 먹게 해준다는 거고요. 요게 가능한 거는 식성이 있을 때의 얘기입니다. 입 자국을 일 경우 이건 넣으면 잘 안 먹기 때문에 고양이나 강아지가 먹을 수 있는 분량 내에서 적절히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열여덟 살 먹는 강아지 뽕끼가 먹는 그 밥, 메인 밥이고 하루에 한 끼 이렇게 먹었습니다.
자, 지금 이제 밥을 갖고 와갖고, 아, 참 오늘이 지금 장마가 시작되고 비가 많이 오고 있는데요. 일단은 얼른 밥을 주고 나가서 길냥이들 밥을 몇 군데 돌리고 가야 됩니다. 보시다시피 싹싹싹 먹죠. 이렇게 한 삼, 사십 분에서 세 시간, 네 시간도 걸쳐서 먹습니다. 어, 옆에는 뽀뽀가 지금 와 있고요. 똥끼는 아까 만든 영양제 시리즈. 이걸 만든 목적은 이렇게 보조제를 그냥 샘플로 보여드리니까 참고하시라는 겁니다. 어, 여러 가지 질문이 올라오는데 언제 먹여야 되냐, 뭘 같이 먹여야 되냐, 따로 먹여야 되냐, 용량은 어떻게 되냐, 그걸 샘플로 다 보여드리는 겁니다. 우리 같은 경우는 한 번에 몰아 먹입니다. 물론 따로따로 먹을 때 좋은 게 있고, 그 같이 먹을 때 좋은 게 있는 거, 또 각 보조제나 음식에 대한 궁합을 다 설명해 드렸습니다. 그건 네이버 카페나 블로그에 세상의 모든 고양이 카페에 오시면 자세히 볼 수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고, 오늘은 이렇게도 먹인다는 걸 지금 보여드렸으니까, 어, 자, 참고로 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다가 한 삼, 사십 분 또는 어떨 땐 세 시간, 네 시간에 걸쳐서 먹기 때문에 일단 식성이 있어야지만 이게 되겠죠. 식, 식욕이 없다면은 아무리 맛있는 것도 안 먹기 때문에 맛있는 거에다가 보조제, 영양제 각각 섞어주시면 됩니다. 어, 작년에, 작년에 유월, 오월 달에 죽을 줄 알았는데 지금 이렇게 살아있는 이유는 이 보조제보다는 실은 그 피, 피하 수액, 하트만 수액을 하루에 사십 밀리리터씩 두 번 해주고 있습니다. 어, 그게 가장 큰 그 수명 연장에 지금 도움이 되고 있고요. 물론 보조제도, 보조제도 보조적이지만은 지금 살아있는 거는 피하 수액 두 번 해주는 게 가장 큰 수명 연장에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노령견이나 노령묘 하시는 분, 같이 사시는 분들은 피하 수액을 좀 더, 어, 늦-, 미리 좀 공부해 놓으면은 오래 사는데 도움이 됩니다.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피하 수액이 별거 같지 않아도 상당히 세, 그 수명을 연장하는데 또 치료 효과도 좋고 그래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기 때문에 피하 수액을 하기 때문에도 저희가 또 그 심장에 좋은 것들을 제일 먼저 챙깁니다. 피하 수액을 하려면은 심장이 좋아야 되기 때문에 하트, 그러니까 심장이 좋아야 되기 때문에 피하 수액에 관해서는, 어, 저희 세상의 모든 고양이 계속 강조하고 있고요. 그래서 피하 수액을 원활하게 할 수 있는 그 전제 조건이 심장이 좋아야 된다고 하기 때문에 심장에 좋은 것들, 호손베리, 빌베리, 아르기닌, 그리고, 어, 참 추가적으로 말씀을 안 드렸는데 제가 마그네슘과 아연을 좀 빼, 빼, 빼먹었네요. 어, 마그네슘하고 아연도 지금 먹여야 되는데 오늘 깜빡 잊고 빼먹었으니까 다른 영상 보시면은 다음이 될 겁니다.
눈이 안 보이고 그렇게 귀도 안 들리기 때문에 갖다 줘야지만 먹습니다. 마그네슘하고 아연하고 음, 또 저기 셀레늄을 빼먹었으니까 그건 다른 자료를 참고하시고요. 셀레늄하고 마그, 아연은 고양이 강아지들한테 먹이시면 아주 좋고요. 저희가 먹이는 셀레늄하고 아연은 좋은 거 먹이죠. 당연히. 그러니까 사료에 들어있는 게 뭐 셀레늄이 들어있고 아연이 들어있다고 그런 거 싸구려 저질 흡수도 안 되는 것들이고요. 좋은 것들 먹이니까 그렇다고 좋다고 가격이 뭐 비싼 게 아닙니다. 한 번, 한 통 만 원짜리 사면은 삼 년 먹일 수 있는 것들인데 성분이 아주 좋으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열여덟 살 강아지 뽕끼 쿠싱 증후로 알고 있고 암컷이고 몸무게 삼 킬로그램이고 관절염에 백내장 뭐 치매 다 있는 강아지가 먹는 보조제 영양제를 여러분과 같이 알아보고 있습니다. 여기 아마 세 번째 영상이니까 다른 영상에서도 좀 다른 보조제들 나오니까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상으로 다 마치고 각 보조제에 대한 용량, 용법들, 자세한 사항들, 음, 궁금한 것들 또 저희가 추천하는 제품들은 네이버 카페, 세상의 모든 고양이 카페에 다 링크되어 있고 올라왔으니까 하나하나 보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시간 나실 때 한 번씩 다 돌아보시면은 고양이와 강아지하고 오래 살 수 있는 그런 지름길, 그리고 두 번째, 어, 두 번째로 중요한 거, 여러분의 지갑을 지켜드릴 겁니다. 아프면 병원 가면 지갑 털리시니까 어, 건강 지켜줄 수 있고 병원을 대체할 수 있는 것들 다 가르쳐드리니까 여러분 지갑을 지켜드리고 주머니를 지켜드리고 고양이 강아지 건강을 지켜주는 그런 채널이니까 잘 보시고 도움 받으시면 될 겁니다. 이상으로서 영상 마치겠습니다.